결실의 계절 가을에 우리 반석고등학교 학생들이 소라실 축제를 개최하게 된 것을 학생과 그리고 또 우리 교직원, 선생님을 비롯한 여러분들과 함께 축하합니다. 금년에는 특히 침례신학대학에서 공연을 하게 되었는데 여러분들 모두가 함께 즐기고 또 재밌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우리 학교가 더 발전하여 대전에 머무르지 않고 세계로 뻗어나가는 그런 학교가 되기를 기대합니다.
드디어 드디어 이거 뺏었어. 이제 안 맞아. 설마.
꽤 오래된 스니커스, 그 허름한 편안함, 널 만나러 가는 길은 설렘, 자꾸 걸음이 빨라져. 너와 둘이서 걸으면 말야 왠지 좋은 데로 가는 기분이야. 어디라도 난 좋은 걸. 바람이 분다 웃는다 햇살은 부서진다 공기가 달다 참 좋다 청춘은 또 빛난다. 반짝여라 젊은 날, 반짝여라 내 사랑. 늘 거닐던 이 거리 그 익숙한 다정함, 고개를 돌려보면 네 옆얼굴 나도 모르게 웃곤 해. 너의 얘기를 들으면 말야 왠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져. 언제라도 난 좋은 걸. 바람이 분다 웃는다 햇살은 부서진다.
남자에게도 영혼이 있다면 수백 번의 바느질을 견뎌낼 수 있는 인내와 어떤 시련에서도 공을 차는 강인함, 심판의 판정에도 굴하지 않는 단호박 같은 단호함을 가졌을 것입니다. 단언컨대 축구는 남자의 자존심입니다.
여긴가 대전 반석고가.
나 말이야, 이번에 전학 온 박천이다. 여기 짱이 누구야? 짱이 누구야? 네가 짱이야?
어이 전학생, 밀라노 칙령이 언제 선포됐지? 원소기호 23번을 말해봐.
무슨 기호?
세계 4대 문명이 뭐지?
아, 분명.
우리 반석고에서는 주먹질이 아니라 공부로 서열을 정하는 거 몰라? 너 이제부터 내 영수고 셔틀이야. 어? 내일까지 영단어 200개 공부해와. 태정 태세 문단세.
전학생, 재범이가 해오라는 거 해왔냐?
수능 단어, 영어 단어 200개. 200개 맞을 거야.
이거 고등학교 수준 아니야. 야, 창훈이 아이비리그 준비하는 거 몰라? 다시 써, 200개로.
아, 이거 배웠었는데 어떻게 푸는 거야 이거?
태정 태세 문단세.
어우, 공부 열심히 하네? 줘봐.
선생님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신 거 밑줄 그어놓은 거다.
야, 가져와봐.
안돼! 그럼 뭐가 중요한지 모른단 말이야! 심창훈, 전교 1등이라고 언제까지나 애들 괴롭히면서 살게 놔둘 것 같아? 내 기필권으로 공부로 눌러주겠다. 두고 봐. 이 반석고 1인자가 누가 되는지. 1519년 기묘사화, 1504년 갑자사화. Integral AB fx dx는 대문자 B 마이너스 대문자 A.
외웠군. 너도 외웠어?
아, 저녁 시간에 조용히 안 해? 야, 이래서 대학 가겠어?
야! 네가 공부를 그렇게 잘해?
영수가 인가?
도서관으로 따라와.
야, 빨리니까 빨리 끝내자. 어?
빨리 끝나게 될 거야.
그래. 그럼 쉬운 거부터 시작하지 뭐. 행주대첩.
1593년 선조 26년 을미사변.
1895년 고종 32년. 아 뭐야, 중학교 수준이잖아. 김수영 시인의 풀에서 풀의 속성은?
끈질긴 생명력 그리고 민중!
공부 좀 했나 보네. 자, 풀어봐.
비겁한 놈! 찬이가 문과라서 과학에 약하다는 점을 파고들고 있어!
이런 18세? 정답이잖아.
문과생이라고 과학이 약하다는 건 사냥한 착각이야. 자, 이제 내 차례인가? 종묘 제례에 대해서 설명해봐.
어?
종묘 제례에 대해서 설명해 보시오!
무서운 놈! 창훈이가 국영수만 판다는 맹점을 파악했어!
아니 이건 반칙이야. 국영수 사탐 과탐 안에서만 해야지. 이런 거 수능에도 안 나온다고.
종묘 제례악이란 조선 왕조의 임금 및 왕비로서 종묘에 모실 수 없는 문의 신을 모신 영년전 제사에 쓰는 음악이다. 예체능 과목이라 무시한 너의 패배다.
야, 잠깐만. 대체 어떻게 단기간에 성장했어? 대체 비결이 뭐야?
교과서 위주로 공부했다. <laughs> 교과서!
아, 여기가 반석고등학교인가?
야, 시간 다 됐다. 가자.
아유, 아유, 야 이번 축제 존나 재밌다며.
어. 그러니까 빨리 보러 가자.
아유, 가자.
대박이라 완전히. 아, 맛있겠다.
아유, 공부 열심히 하네? 줘봐. 아니, 전혀 대사 안 해.
자꾸만 어색한지 머리를 만지는 그대 모습이.